도널드 트럼프, 미국의 대통령이자 세계 경제 패권의 주역인 그가 최근 중국의 추가 관세로 인하여 주식은 물론 코인에 막대한 영향을 끼쳤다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리플 또한 이 타격을 피할 수 없었는데요. 어마어마한 타격을 본 리플은 현재 더 큰 문제에 봉착해 있습니다. 바로 리플의 기술력이 특정 세력에 도난당했다는 건데요. 아시다시피 리플은 송금 시스템입니다. 리플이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현재 각 나라의 모든 금융기관들이 이용 중인 이 스위프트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코인이라는 점이었는데, 이 중요한 기술력이 유출이 되며 현재 리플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리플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앞으로의 우리 경제 사회에 대한 막대한 영향을 끼칠 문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지금 트럼프와 미국 수뇌부들만 알고 있는 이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께 최초로 공개하려 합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프트 송금 시스템, 다들 한 번쯤 들어보셨죠? 이 스위프트 송금 시스템은 전 세계 은행과 금융기관이 국제 송금 정보를 안전하게 주고받는 통신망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벨기에에서 설립되었으며 지금까지도 모든 나라들이 이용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송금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이 송금 시스템이 전 세계 자금 흐름을 실시간으로 추적할 수도 있는 거대한 빅브라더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천구백칠십 년대 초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닉슨 대통령이 금본위제에 기한 미국의 금 태환 제도를 폐지함에 따라 세계 경제 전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달러 가치가 폭락하여 달러 가치를 유지할 다른 방법이 필요해졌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를 비롯한 오펙 국가들과 비밀 합의를 맺어 원유 결제를 모두 달러로 하도록 만든 게 바로 이 페트로달러의 시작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페트로달러 정책의 시작으로 달러는 세계 기축통화로 굳어지고 미국의 금융 패권이 강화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 페트로달러를 송금할 수 있는 시스템이 바로 이 스위프트였던 거죠. 미국과 유럽연합은 스위프트를 사실상 지배하며 페트로달러 기반 국제결제를 관리 감시할 수 있었습니다. 특정 국가를 스위프트에서 배제하면 국제무역 자체가 불가능해질 정도의 경제 제재 도구로도 쓰였었는데요. 북한, 이란, 아프가니스탄, 미얀마, 소말리아 등등 보시면 아시겠지만 독재 정치와 질적인 경제력은 부족한 나라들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만큼 스위프트 시스템을 거부한 대가는 참혹했습니다. 경제 붕괴, 정치적 혼란, 치안 문제 등등 국가적으로 수출과 수입이 이루어지지 않으니 국가들은 고립되고 결국엔 쇠퇴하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이 스위프트라는 시스템은 그렇게 전 세계적으로 발을 넓혀 나갔고 결국 모든 나라의 결제 시스템을 장악했습니다. 그렇게 전 세계 자금 흐름을 실시간으로 추적이 가능한 거대한 빅브라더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미국과 유럽연합의 금융 제재를 견디다 못한 몇몇 나라는 스위프트 시스템에 대한 반발감이 극에 달하여 미국의 감시를 벗어나기 위한 새로운 조직을 결성하기에 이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게 중국, 러시아, 브라질을 선두로 한 브릭스라는 국가 단체입니다. 브릭스는 하나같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바로 미국에 대한 반발심 하나만큼은 모두가 똑같았던 거죠. 그래서 그들은 미국 패권의 핵심인 달러를 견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브릭스의 탈달러 정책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는 미국과 유럽이 육십구 년간 독식한 국제통화기금과 세계 은행들에 대한 반발이었으며 미국과 유럽에게 선전포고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말 그대로 세계 달러 패권에 반기를 드는 행동이었죠. 하지만 호기롭게 스위프트를 나왔지만 당장 해결해야만 하는 문제가 있었죠. 바로 결제 시스템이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온 시스템이 러시아의 에스피에프에스, 중국의 씨아이피에스, 인도의 유피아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브릭스의 공동결제 플랫폼인데요. 다른 시스템을 확인해보면 다들 자국에 대한 이득을 챙기기 위해 만든 것처럼 보이는데요. 하지만 공동결제 플랫폼만큼은 모두에게 공평한 플랫폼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공동결제 플랫폼은 아직 미완성에 그치고 있습니다. 왜 아직까지 완성이 되지 않은 걸까요? 이 시스템이 활성화가 돼야 그들에게 더욱 큰 이득이 있을 텐데 말이죠. 사실 이 공동결제 시스템은 지금 브릭스에서 사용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은 공동결제 시스템을 감추고 있는 걸까요? 지금 보고 계신 문서는 최근 이공이오 브릭스 정상회담 내용 중 하나입니다. 팔월 구일 러시아는 아랍의 팔십억 오천만 루블을 지급하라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이 금액은 한화로 약 일조 사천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결제 시스템인 에스피에프에스, 중국의 씨아이피에스, 인도의 유피아이, 어디에도 이와 같은 금액을 거래한 내역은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돈의 행방은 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첫 발행 당시 브릭스의 공동 결제 플랫폼으로 리플이 거론되면서 수많은 추측이 오갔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브릭스는 리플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미국이 만들어낸 송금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이 리플을 사용하는 것은 말 그대로 미국의 손을 다시 한번 잡는 것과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나온 게 리플의 기술력을 가져가자는 거였습니다. 최근 미국의 한 정보기관에서 충격적인 발표를 하나 했습니다. 브릭스의 내부 고발자의 음성과 브릭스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코인을 밝힌 것인데요. 당시 내부 고발자의 음성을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Bricks used me to use Ripple's core technology. If I tell you this, I'll definitely die. I finished developing it and verified that it is actually being used. I want to live.
두려움에 떨며 말했던 그의 이름은 에단 코렐, 천구백팔십오 년생으로 캐나다 밴쿠버 출신의 천재 기술자입니다. 암호학 박사이자 분산 원장 기술 전문가이며 리플 초기 개발팀의 외주 컨설턴트로 합류하면서 거래 검증 알고리즘 최적화의 핵심 메커니즘을 개발했습니다. 이후 브릭스와 연계된 블록체인 프로젝트에 참여했을 정도로 아주 우수한 인력인데 모종의 이유로 브릭스의 내부 고발자를 자처하여 미국의 정보기관에서 보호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가 말하는 브릭스의 암호화폐는 리플 기술을 기반으로 감시망을 완전히 회피하는 그림자 코인이라는 프로젝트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어마어마한 금액을 송금했을 때 그 흔적이 남지 않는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하다못해 수수료 찌꺼기라도 남아야 되는 게 이 송금 시스템의 메커니즘인데 놀랍게도 그 어디에서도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스위프트와 리플의 단점을 완벽히 보완한 최초의 코인이었던 거죠. 정보기관은 에단 코렐이 말한 내용을 조속히 언론 매체에 알렸습니다. 현재 가장 위험하며 미국의 안전까지 위협할 수 있는 이 엄청난 코인을 최대한 노출시켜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언론 매체가 이를 거부했습니다. 뉴스에는 송출이 불가했고 에스엔에스에 올리면 바로 삭제가 되며 유튜브는 정지가 된다는 겁니다. 현재 이 내용은 미국의 정보기관 홈페이지 깊숙한 곳에 저장이 되어 있었고 미국의 수뇌부들만 이 코인에 대해 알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왜 이걸 미국 수뇌부들만 알고 공식적인 발표는 하지 않는 걸까요? 말씀드렸다시피 이 코인은 미국의 핵심 권력인 스위프트 시스템을 위협할 만한 코인입니다. 스위프트 시스템은 미국의 핵심 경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세상에 알리는 것만으로도 미국 경제에 막대한 피해가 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언제까지고 숨길 수만은 없을 겁니다. 언젠간 밝혀질 이야기이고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하는 이유는 남들보다 먼저 대비하자는 겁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장부는 단순한 추정이나 분석 자료가 아닙니다. 이 장부는 실제로 확인된 미국 핵심 권력층 인사들의 디지털 자산 이동 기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트럼프와 미국 핵심 권력층들의 지갑에는 이미 리플의 흔적은 사라지고 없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의도적인 공백입니다. 미국 정부 내부에서는 이미 책임의 분산 그리고 금융 기술에 대한 꼬리 자르기가 조용히 그러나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미디어에 보여지는 리플의 호재는 상당히 많습니다. 이티에프 승인, 생태계 확장, 은행 승인 등등 수많은 호재 속에서도 상승은커녕 오히려 하락이 나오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미국 정부가 이미 리플을 등졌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흐름은 트럼프의 대선 당선이 확정되던 시점에서 급격히 가속화됩니다. 당시 트럼프의 당선 배경에는 일론 머스크의 강력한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트럼프는 약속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을 되살리겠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이미 암호화폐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같은 언어를 사용했을 뿐 같은 방향을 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트럼프에게 암호화폐란 권력을 유지하고 확장하기 위한 수단이었고, 일론 머스크에게 암호화폐란 국가와 시스템을 거치지 않아도 실제로 작동하는 미래화폐 그 자체였습니다. 이 차이는 결국 결별로 이어졌습니다. 공식 발표는 없었지만 그 이후 두 사람은 서로를 명확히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공식 석상에서 이러한 발언을 합니다. 미국의 과도한 제재는 달러 패권을 무너뜨릴 것이다. 탈달러화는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이미 시작된 흐름이다. 이 발언은 브릭스가 추구해온 경제 질서와 완벽히 일치합니다. 우연이라 보기엔 너무 정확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탈달러 발언 말고도 중국과의 초밀착 행보를 이어왔습니다. 테슬라 상하이 공장을 중국 정부가 전폭적인 지원을 해줬으며 중국 고위층과 직접 소통, 미중 갈등 국면에서도 중국 비판 최소화 등등 너무나 많은 연결점들이 있습니다. 이건 미국 기업가들 중에서도 극히 이례적인 호의였던 거죠. 브릭스 입장에서는 통제가 안 되는 변수를 미국 쪽에 두느니 아군 쪽으로 감아버리는 전략을 선택한 겁니다. 충격적인 사실은 일론 머스크의 지갑에도 이 코인이 이미 존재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나둘 장난삼아 매집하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양의 코인이 일론 머스크의 지갑으로 이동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X의 공식 화폐는 도지코인도 리플도 아니라 바로 그림자 코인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아진 겁니다. 트럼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를 신뢰할 수 없는 이유는 그가 너무 큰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기 때문이다. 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인물이 사용하는 화폐가 얼마만큼이나 성장하실 수 있다고 보시나요? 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보다도 더욱 더 크게 성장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브릭스는 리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만 리플의 거래 방식을 훔쳤습니다. 왜 리플이었을까요? 리플은 브릭스가 원했던 구조와 매우 비슷한 구조를 띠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스위프트의 대체, 실시간 국제결제, 중개은행 제거 등등 사실상 브릭스가 원하는 모든 것을 갖추고 있었죠. 과거에는 리플을 이용해 탈달러 정책을 이어가려 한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리플의 철저한 보안 때문에 모두 무산이 되어 결국에는 에단 코렐이라는 핵심 인재를 빼돌림과 동시에 개발을 시작하게 된 거죠. 현재 이 코인은 실존하며 최근 어떤 한 지갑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사라진 금액 팔십억 오천만 루블만큼 송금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 코인을 가지고 있는 지갑을 확인해보니 주로 중국이나 러시아 쪽 인구가 월등히 많았으며 브릭스에 등록되어 있는 국가들이 대부분이었고 미국인들로 보이는 지갑들은 미국의 수뇌부들인 걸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또한 거래가 거의 없을 뿐인데도 불구하고 천문학적인 금액들이 이 코인을 통해 유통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브릭스 전체가 이 코인을 통해 계속해서 거래를 이어가는 중이라는 겁니다. 이 코인이 첫 발행되던 날 무려 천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이 나와 줬었는데 당시 이천이십사 년 브릭스의 정상회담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이날 기점으로 무려 천이백 퍼센트 상승이 나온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브릭스가 거래를 진행할 때마다 앞으로 이 코인의 가치는 더더욱 상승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어쩌면 현재 스위프트의 시장과 리플의 시장까지 점유할 기술로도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보고 계시는 이 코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 했지만 치명적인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에단 코렐이 말했던 언론 통제는 물론 에스엔에스, 유튜브 전부 이 코인을 노출하기만 해도 존재 자체가 삭제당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 코인의 정체를 세상에 폭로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어떤 이유에선지 그 영상은 삭제가 되었고 이후 채널도 더는 운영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위반한 적도 어떠한 이익을 취하려 사용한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세상은 불편한 진실이 다뤄질 때마다 제일 처음으로 행하는 게 바로 언론 통제가 우선시되는 게 첫 번째였습니다. 북한만 봐도 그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건 단지 투자 종목 하나를 공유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브릭스가 이 코인으로 탈달러 정책의 시발점을 알렸으며 미국을 밀어내고 패권을 잡게 되면 경제시장 전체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크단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전 세계의 경제 붕괴는 물론 아이엠에프 같은 현상이 다시 한번 찾아올지도 모른다는 거죠. 아이엠에프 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기억나시나요? 국가 부도의 날이라고 말하는 만큼 다시는 그 일이 일어나게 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리플이 망하니 전부 팔아라고 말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다만 세상이 다시 무너질 때를 이미 확정된 미래로 받아들여야 할 시점이라는 겁니다. 과거 아이엠에프 사태는 이미 역사 속 이야기입니다. 그때는 예고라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뉴스에서는 연일 유례 없는 경제 붕괴, 통제 불가능한 금융 불안이라는 표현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건 경고가 아닙니다. 이미 시작된 현실입니다. 세계 경제는 이미 균열이 아닌 붕괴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코인 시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상장하자마자 상폐되는 코인들이 속출하고 유동성은 말라가고 시장은 더 이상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 리플은 지속적인 하락 흐름을 피할 수 없는 구조에 놓여 있습니다. 리플 홀더분들께 묻습니다. 왜 아직도 리플입니까? 전망 때문입니까? 기술력 때문입니까? 그렇다면 질문을 하나 바꾸겠습니다. 리플보다 더 명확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고 리플보다 더 강력한 기술을 보유한 확정적으로 움직이는 코인이 이미 존재한다면요. 여러분, 투자 안 하시겠습니까? 지금 시장에서 유일하게 이상할 정도로 꾸준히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는 코인 이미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코인은 우연히도 브릭스 정상회담이 열릴 때마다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브릭스 정상회담 천이백 퍼센트 상승과 이천이십오 년 브릭스 정상회담에선 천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패턴이 아닙니다. 의도된 움직임, 계획된 상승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다음 브릭스 정상회담이 열리는 그날 이 코인은 상승 예상이 아니라 확정된 이벤트로 작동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더 늦기 전에 말씀드립니다. 미래를 대비할 코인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란과 댓글창에 있는 링크를 지금 확인해 주세요. 링크를 통해 간단한 설문을 작성해 주시면 참여해 주신 순서에 따라 코인 정보를 차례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미 미국 정부는 이 코인을 고위험 자산으로 공식 분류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상승 속도와 파괴력이 통제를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자국의 경제 붕괴를 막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코인은 조금만 미디어에 노출되어도 영상이 삭제되고 콘텐츠가 사라지고 정보가 차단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 영상 역시 언제 삭제될지 모릅니다. 검열이 시작됐다는 건 이미 늦었다는 뜻입니다. 지금 필요한 건 분석이 아닙니다. 속도입니다. 과거 아이엠에프 당시 모두가 망했다고 외칠 때 조용히 움직인 사람들만이 기회를 가져갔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다만 이번에는 시간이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세계 경제 붕괴는 가설이 아닙니다. 이미 진행 중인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흐름을 미리 알고 대비하느냐, 아니면은 또다시 넋놓고 지켜보다 같은 실수를 반복하느냐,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과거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주십시오.